캠핑, 요리, 불멍까지 책임지는 화력 끝판왕 토치. 꾸버스 캠핑 토치 하나면 강력한 화력과 안전은 걱정 없어요. 액화방지 기능으로 안심하고 원터치 자동 점화로 간편하게 요리, 캠핑은 물론 DIY 작업까지 활용도도 최고랍니다. 특히 모카무스 색상은 2025년 리미티드 에디션이라 소장 가치까지 쑥. 캠핑족들의 생생 리뷰를 들어볼까요? 캠핑 가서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진짜 유용했어요. 화력이 세서 숯불 붙이기도 쉽고 음식 겉면을 순식간에 익혀주니 캠핑 요리가 더 맛있어졌거든요. 액화방지 덕분에 기울여도 불이 안 꺼져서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디자인까지 예뻐서 캠핑 감성 제대로 살려준답니다. 다만 화력이 엄청 강해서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아이들이랑 쓸 땐 특히 더 신경 써야 할 듯. 그래도 캠핑 필수템으로 인정. 집에서 브런치나 디저트 만들 때도 자주 써요. 크림 브륄레 설탕 코팅할 때 진짜 딱. 예전에 쓰던 토치는 화력이 약해서 오래 걸렸거든요. 안전 잠금 기능도 있어서 아이들이 만져도 안심이고 디자인도 예뻐서 주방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답니다. 가스 조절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섬세한 불 조절은 연습하면 문제없어요.